출발합니다. 이천십구 년 트리플 크라운의 첫 관문 케이엘컵 마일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빠른 출발을 보였던 십육 번 원더풀 플라이와 십삼 번 대완마, 안쪽에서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구 번 굿댄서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머리차로 앞서 있는 구 번 굿댄서와 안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칠 번 프리시드와 바깥쪽에서는 십 번 글로벌 축제도 이 위로, 사 위는 육 번 라이언선, 오 위는 바깥쪽 십삼 번 대완마까지 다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반마신차 앞서 있는 구 번 굿댄서입니다. 데뷔 전부터 호흡을 맞춰온 조성훈 기수와 기승한 구 번 굿댄서와 십 번 글로벌 축제 사전 전승의 호흡을 자랑하는 유승환 기수와 기승하고 있습니다. 구 번 굿댄서와 십 번 글로벌 축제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으로 자리 잡은 육 번 라이언선과 바깥쪽에서 거리 잘 좁혀오기 시작하는 십사 번 닥터 썬더와 십삼 번 대완마, 그 뒤에서 팔 번 글리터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중위권에서는 오 번 조이오브럭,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십이 번 명품축제도 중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반마신차 앞서 있는 채 구 번 굿댄서가 이제 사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 중간까지 유지하고 있는 구 번 굿댄서와 십 번 글로벌 축제, 삼, 사, 오 위에는 바깥쪽에 있는 십삼 번 대완마가 바깥쪽 삼 위에서 선두인 두 마리의 거리차를 좁혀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접어드는 시점, 바깥쪽 십 번 글로벌 축제와 안쪽 구 번 굿댄서 두 마리의 선두 바뀌었고 그 뒤를 따르는 말이 안쪽에 있는 칠 번 프리시드와 함께 바깥쪽에 있는 십삼 번 대완마입니다. 안쪽 선두는 십 번 글로벌 축제가 삼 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인 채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선 말이 십삼 번 대완마입니다. 안쪽 삼 위로 처진 칠 번 프리시드와 바깥쪽에서 올라서는 팔 번 글리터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 십 번 글로벌 축제 단독 선두에 바깥쪽에서는 십삼 번 대완마가 이 위로, 그 뒤 삼, 사 위에 따르는 말은 칠 번 프리시드와 함께 팔 번 글리터입니다. 거리차 점차 벌어지고 있습니다. 십 번 글로벌 축제 단독 선두입니다. 트리플 크라운 첫 관문의 주인공은 안쪽에 십 번 글로벌 축제가 차지합니다. 그 뒤를 따르는 십삼 번 대완마와 바깥쪽에서 빠르게 타도하는 칠 번 프리시드까지. 천육백 미터 케이엘컵 마일 경주 십 번 글로벌 축제 이번 경주 손쉽게 경주를 풀어냈습니다. 사전 전승의 호흡을 자랑했던 유승환 기수와 글로벌 축제, 이번 경주 십 번.